카메론 디아즈, 제니퍼 로페즈, 그리고 제시카 알바까지 헐리우드 미녀들이 사랑하는 곡물 바로 오트밀인데요. 귀리를 구운 후 압착해서 먹기 좋고 소화 흡수가 잘 되도록 가공한 형태의 곡물입니다. 제시카 알바의 오트밀 식단은 유명한데요. 우선 우유나 물에 오트밀을 넣고 잘 저어서 3분에서 5분 정도 푹 끓여줍니다. 그리고 달걀 흰자만 분리를 해서 기름을 두른 팬에 스크램블 해주는데요. 달걀 흰자 스크램블을 끓여둔 오트밀에 얹어주고 마지막으로 블루베리를 곁들이면 제시카 알바가 출산 후 건강을 위해 먹은 오트밀 요리 완성입니다.
집에서 주부님들이 하시는 요리에 오트밀을 첨가해서 먹을 수 있는 오트밀 요리를 소개해 드릴게요.
집에서 돈가스 많이 드시잖아요.
예.
마지막에 튀김가루 대신 오트밀로 튀김옷을 입혀주시면요.
아, 진짜?
오트밀의 바삭바삭한 식감이 돈가스의 맛을 더 좋게 하고 영양적으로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
아, 이래도 고기가 익어요? 신기하다.
돈가스에 오트밀을 첨가해서 요리하면 육류에 부족한 어떤 식이섬유를 보강해 주는 데 이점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
마파두부에 오트밀이 들어가면 단백질과 칼슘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결핍되었던 영양소를 보충할 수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아침 식사 대용으로 먹기 좋은 오트밀 스무디. 오트밀에는 칼륨이 많아서 나트륨을 배출시키기 때문에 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. 자, 이렇게 만든 건강식 오트밀 식단 맛이 어떤지 저도 궁금한데요. 맛보니까 어떠세요?
위에 아무리 많이 먹어도 부담이 안 갈 것 같아요.